실룩실룩. 더 놀란 점은 아직 어려 보이는데 저게 다 자란 어른곰이라는 거예요.
<laughs>
우리 어른곰이 저 정도 크기면 진짜 집에 데려가서 키워도 되지 않을까요? 저 정도 크기면 죽진 않을 것 같아요.
어.
걸을 때 엉덩이 실룩실룩 늑대지 같아요.
<laughs>
너무 귀엽죠? 안녕. 이번엔 우리 러시아 불곰 친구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.
하나, 곰, 곰. 하나, 곰.
네, 나능이 바위에 뭐 묻어있어? 꿀이 발라져 있나? 이 친구가 서열 꼴등이에요.
오, 곰 봐. 응. 저거?
짜자잔.
와, 곰 다리 뻗은 거 봐.
어? 저 대각선 한시 방향 곰이 서 있는 거 보이나요?
우와, 저 곰 봐. <laughs> 형, 곰 걸어가, 아무나. <laughs> 우와.
사람 같지 않나요?
야. 차 어떻게. <laughs> 어떡하지? 길 막혔는데?
형, 우리 곰이 우리 네 발로 길 때는 굉장히 뒤뚱뒤뚱 거려요. 친구들.
형, 곰 엄청 크다, 그치?
덩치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굉장히 둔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, 저리 곰들 목적을 가지고 뛰면 저 덩치에 시속 50km까지 뛸 수 있습니다. 곰은 어느 정도 주소.
우와. 곰 발바닥 냄새 맡네.
뛰는 거 보이나요? 뛰는 자세가 말 같아요.
차에 뛰어갔어.
먹이 내놔라 옆.
우와, 저거 봐.
한번 푹 치면 차 부서질 것
수영하는 거 봐봐.
와,
걱정.
신기하죠?
같이 가였어? 채여봐 앉아있어. 뒤에 떨어지는 거 아니야?
우리 일어서서 보셔도 됩니다.
오.
와,
뭐야, 똑똑해 애들.
눈이 너무 크다, 애들이. 근데 저런 곰 산에서 만나면 어떻게 해야 돼?
어머, 우리 여기 바로 옆에 걸어다니는 톰이 불곰 중에서 덩치가 가장 큽니다. 몸무게가 420kg 정도 나가요. 보세이돈과 톰, 새돌이 외돌이.
엄청 뚱뚱해하구나.
곰이 다 자라고 나면 몸무게가 400에서 500kg까지 나갑니다.
재미없나 보다.
이 귀여운 곰 친구들을 마지막으로 모던 사파리 여행이 끝이 났습니다. 자, 우리 남은 시간 이곳 에버랜드에서 좋은 추억, 예쁜 사진 많이 많이 담아가시길 바랄게요. 우리 내리실 때 잊으신 물건 없는지 다시 한 번 더 확인 부탁드리고요. 우리 어린이 손님들은 버스 계단이 높음으로 반드시 보호자분 손 꼭 붙잡고 천천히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차량이 완전히 정차할 때까지 잠시 자리에 앉아서 대기해주세요. 네.
신기하다. 일로 안 와, 곰들이.
오늘 저 차 때문에 많이 봤네.
응. 성훈아, 재밌었어요? 무서웠어? 곰이 막 기어다녔지? 곰이 막 걸어다녔어요? 건빵 내놔 그랬어? <laughs>